자, 8번 문제. 기역번 보기 같은 경우에는 보자마자 답을 수렴한다를 떠나서 넘어서 얘를 2분의 루트 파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세트로 한 번 더 적어보면 0부터 무한대까지 e의 마이너스 x제곱 dx에 대한 극한값은 2분의 루트 파이라고 외우라 그랬었고, 0부터 무한대까지 x제곱 e의 마이너스 x제곱 dx는 극한값이 4분의 루트 파이. 얘네들 세트로 외우는 거야. 어쨌든 간에 8번에서 기역은 수렴. 그래서 틀린 말인 거고, 니은번 같은 경우에는 얘를 극한을이 아니라 이 피적분 함수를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묶어서 봐봐. 그러면 1부터 무한대까지 x분의 1 dx 더하기 1부터 무한대까지 x분의 2의 마이너스 x dx라고 봤을 때 뒤에 덩어리는 수렴하지만 앞에 덩어리는 피급수 판정법에 의해서 여기 있는 숫자가 1이기 때문에 발산해. 그럼 어쨌든 수렴하는 덩어리랑 발산하는 덩어리를 더하게 되면 발산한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발산한다 라고 해놨으니까 니은번은 맞는 말. 디귿번도 직접 적분을 해도 되는 거지만 0부터 1까지 x의 p승 lnx dx에 대한 수렴 가능성에 대해서 p가 마이너스 1보다 커야 수렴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x의 0승이기 때문에 0은 마이너스 1보다 큰 숫자라서 수렴하는 게 맞는 거야. 디귿번도 맞는 말. 리을번은 얘는 지금 fx의 gx승 꼴에 대한 극한을 물어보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e의 x lnx 꼴로 바꾸고 나서 x가 0에 가까워지게 되면 요 덩어리에 대한 극한값이 0으로 가기 때문에 이 값은 결국 0이 아니라 1이라고 얘기를 해야 돼. 그래서 리을번은 틀린 말. 미음번. 미음번은 지금 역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건데, 우리 역함수를 미분한다라고 하는 것은 원래 함수의, 잠깐만, 역함수를 미분한다라는 것은 원래 함수를 미분한 거 분의 1이라고 쓰기로 했었는데, 원래 함수를 미분하게 되면 5 더하기 2 sin x분의 1이잖아. 근데 역함수의 미분에서 x자리에 넣어야 되는 숫자는 문제가 마이너스 2를 넣으라 그랬으면 마이너스 2를 넣는 것이 아니라 마이너스 2가 되도록 하는 x를 넣으라 그랬는데, 그런 x가 지금 0이기 때문에 x 대신에 0을 넣는다. 그러니까 3분의 1이 아니라 5분의 1이라고 얘기를 해야겠지. 그래서 미음번은 틀린 말. 그러면 옳은 것만 고르라 그랬기 때문에 니은, 디귿 두 개, 정답은 1번이 되는 거야.